여기 보이는 리모컨으로 on off 하면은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꽁스입니다. 여기 앞에 있는 차량은 지프 글레디에이터 차량입니다. 이렇게 사이드로 빠진 모습이 굉장히 멋있습니다. 이 차량은 꽁스에서 브릴란테 가변배기 세팅했습니다. 여기 보이는 리모컨으로 on off 하면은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. 준비엘 브릴란테 제품은 장점이 구조 변경을 안 해도 됩니다. 인증 제품이라서 장착하고 전산상으로 인증만 하면은 딱 끝났습니다. 꽁스에서 작업도 하고 바로 인증까지 해드렸습니다. 그냥 이제부터 그냥 타고 다니기만 하면 됩니다. 배기 소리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요 리모컨으로 껐다 켰다 하면은 소리가 줄어들었다, 커졌다 이렇게 됩니다. 바로 소리 들어볼게요. 시동 켜줘. 시동 킬 때는 조용하게 걸렸습니다. 가변이 꺼져 있다는 거죠. 제가 여기서 가변을 켜볼게요. 소리가 바로 묵직해졌죠? 가변 열린 거고요. 또 소리가 줄어들었어요. 여기 가변 닫힌 겁니다. 닫힌 거 먼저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. 밟아줘. 스톱. 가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지금은 가변 열린 겁니다. 밟아줘. 스톱. 요렇게 리모컨으로 간단하게 열고 닫고 하면은 소리가 줄어들었다, 커졌다 이렇게 됩니다. 혼자 탈 때는 가변을 열어놓고 재미있게 주행하시고, 가족들과 타거나 손님들 태울 때는 줄여놓고, 또 집에 들어갈 때 나올 때 시끄러우면 안 된다 그러면 이렇게 가변 끄고 집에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. 지프 글레디에이터 준비엘 브릴란테 가변 배기, 요거 인증 배기입니다. 인증. 작업 영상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